오늘 강의 없냐고? 그런 게 어딨어. 어우, 스파크. 근데 이거 써도 나한테 남는 게 없네. 일단 <laughs> 녹화 킵시다 오랜만에. 마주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자습해. 게임 소리 어때요? 게임 소리 괜찮나? 절망 모드 했습니다 コンペイトうわぁうまうまコンペイトに出るんですでも本当のところは私にはわからないだって実際に地球の形を見たわけじゃなし同じように世の中の常識ってやつのほとんどが実際に見たわけでもないものばっかりでそんな常識の上に成り立っている世界ってなんて曖昧で不確かなんだろうま そんなこと私には関係ないんだけど、だって私の世界は地球の形や世の中の常識を気にするほど大きくないから、っていうかかなり小さい、ちょっと笑っちゃうくらい小さくて、うん、ここが私の世界だ。私が暮らすこの 2LDK の部屋がそのまま私の世界でお。 おの世界ゲームにおいしいです。おっきいゲームにおいしいです。おっきいゲームにおいしいです。おっきこゲームにおいしいです。おっきいゲーム常ない常生活を送っ,っていって普通の女子高生だ 챙려옥장 아니냐고? 그럼 <laughs> 뭐, 우리나라의 모든 여고생이 챙겨라는 겁니까? 사과하세요. 다 치마, 저렇으면. が始まってからというものこの無駄な抵抗が私の毎朝の日課になっているけど本気で泣き叫んだりしたのは最初のうちだけだったっけ異常だ女子生の1人のパワーの軍필2人の2人とは1年半 1> <laughs> なんと一年半おかげでこの暮らしにもすっかり慣れてしまった人間は恐ろしいくらい慣れる生き物なんだって 私はこの監禁生活を通じて身をもって思い知ったとはいえもちろん諦めたわけじゃないそうじゃなかったら未練がましく毎朝制服に着替えたりしてないしただ過度の期待をしないようにしているだけだ希望を抱いた後の絶望がどれだけ恐ろしいかもこの監禁生活で嫌というほど思い知らされているから もうやった朝ごはんお腹ペコペコだよで、肝心のこの監禁生活についてなんだけど残念ながら被害者である私にもまるで何も分かっていないうわー밥잘해주네これは감금생활할만한데 ww あいな、逃げるときはコンピューターがないじゃな犯人との唯一のコミュニケーションで 私は犯人の姿はおろか犯人の声すら聞いたことがないおかげで未だに自分が監禁されてる理由すら分かっていないでもどんなに異常で理不尽な状況だろうとそれが今の私の世界であり日常なんだから仕方ないこれ次のパで読めるとここでまた警告を持つとができるのだね고고終ってるでしょ <laughs> さあ私の物語なんて始まる前からすでに終わっていて 이마설 극적인 나니카가 혹히 리나 기대하고 있 이거 뭐 저작권 관련 애니메이션 방송 그런 걸로 잘렸을 같은데. 아. 혹시 <목소리> 여고생인데 왜 분권을 안 쓰는 거지? 여중생? 아, 어차피 여고생이나 여중생, 지... 여고생이 여중생 진화하면 되는 건데. 정는은 못써도 정권은 쓸수 있겠지 뭐 아타오 정권 이런거 바로 조작 들어가나? 뭐왜로딩이안 왜 되지? 아이씨, 아 카메라가 이게 아이 이 더러운 이써멀곡을야너 이. 패드 배우라며. 아니 패드 배우라며 왜아왜안 보여주는 거야? 아, 카메라도 요 위로 안되잖아 아, 세게. 이거, 이거. 이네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아이게 북이었구나 아이템인 줄 알았는데. 아 엘베 새끼 또 눈치 없죠 이거. 木困る…だなえ<っ>未来機関14支部戸上白夜だああの勘違いしてわめくなよ俺はお前を閉じ お前を助けに来てやったんだ<え>未来機関に情報が入ったんだこのマンションに要求住民が監禁されているとな未来機関その情報は確かだったようだがこれは一体どういうことだいや、これどううここのモノクマは何なんだモノクマそれに これ、現代系がいるのが良すぎる。俺たちがこの街にやってきたのを見計らったように、こんな暴動が起きると。暴動。いたね、さいみらを。とすると。あの、ち。あの、ち。あの、俺たちを誘い出すための罠だと。あ、タたけんが引っ張ってんじゃ。と、暴動って、何ですか。外で、何が起きてるんですか。それに、さっきの白黒のクマも。何もかも、何なんですか。モノクマを知らないとはな。 まったくのんきなもんだそんなところは最初に会った頃のあいつとそっくりだなあいつお前は本当に何も知らないようだなだったら教えてやるが今はそんな無駄話をしている場合ではないぞえちょっと、うわゆろけってこまなんじゃねえあいつよもそのデジタルじゃないもん<ペー><ペー> 何もお前に逃げる以外の選択肢があるのか <laughs> 未来機関が開発したハッキング装置だ拳銃型でプログラムコードを電波で飛ばすことができるあのモノクマにも有効なようだぞさっきの試し撃ちを見ていたなら分かるだろうな 使い方は一緒に渡したメモで確認しろあとは自分で何とかするんだなな、何とかって逃げるくらいはできるだろう俺は忙しいのあの忌ましい姿を見せられた以上おいそれと放っておくわけにはいかないんだよでも逃げろってどこにこのマンションの向かいにあるファミレスに依頼機関の人間が待機している<っ> 아싸, 더이께 아시네, 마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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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는 한방에 터지더니. 야, 남자는 저런 확성기로 싸우지 말고, 귀여워에 나오는 전기톱 이런 거 갖고 있어야지. 랜서 같은 거 들고 나와가지고 또 애니네? 피가 핑크색이지? <웃음> <웃음> 뭐야 여긴 또 <진짜> 장사하고 있어? 오, 혼자니마 구마, 마 구마, 구마, 마아마 구마, 구마, 마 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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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와우고억다죽었 네.

액필은 과소비가 원인이라도 안 해. 그냥. 우와 이러지. 빨리 확성기 쓰라고. 빨리 확성기로 공격을 하자. 오른쪽 스틱. 빨로 아왜 오토 왜 이렇게 빨로 이거 아왜안 먹나 했더니 애, 아 애니 보느라 이거 블루투스 붙잡았구나 야 <laughs> 어떻게 야나 이장이다. <laughs> 이 음? 게임 소리 괜찮해, 지금? 이거 게임 소리안작아 게임 소좀 소리 커? 나리가 예. 아, 다 쓰세요. 왜? 다 한국어는? 너니? 난나거가 지금은 어때요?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아? 그래요? 괜찮은 거 같아? 오케이, 뭐 이대로 합시다. 로리와 쇼타가 나오는군요 쇼타콘을 로리콘과 다른 선상에서 바라봐야 함 로리콘은 더러운 이상 성욕이지만 쇼타콘은 여성들의 소망을 그냥 보여주는 것에 불과함 소화성애자도 성소수자냐고? 성소수자 맞지않아? 해도 별로 찾기 힘들잖아. 인터넷에나 존나 많이신표의 방송 LGBT에다가 LGBT랑 해도들 특징이 뭔줄 알아? 현실에선 보기 힘든데 인터넷엔 존나 많다는 거야.

프리더는 존댓말 쓰는데. 할인할 때 샀는데 재밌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히오스보다 딸리는 것 같다고. 히오스보다 재미없는 게임이 존재할 리가 없지. 그거 저거잖아. 무슨 캐서린 성우 교체하는 거. 근데 그 게임을 딱히 11번이나 하진 않을 것 같은데 나는. 어차피 다들 그거 본편 깨면 다 바벨하러 가지고. 뭐야 이거. 앞에 내용이 게임 오프닝이 스포네. 희망의 여동생? 희망의 여동생 그거잖아 옛, 옛날에 무슨 짤방에 나왔던 그거 막 오빠가 물 이러니까 옆에서물지금지고 이게 희망의 여동생 아닌가? 원래 지금은 지은은 지금은 지금은 아은 지금은 지

その事件は規模と形を変えながら世界を絶望へと叩き落とす事態へと発展していったお窃盗、放火、傷害、殺人あらゆる犯罪の発生率がありながらその復讐とでも言うべき事件がさらに多発し犯罪の発生率を跳ね上げたアナウンサーでくるそして事態は事件を超えて宗教も政治も関係ない 戦戦争争ののためめが勃発し世界は絶望に染上げられただけん、ダんなャンでカカク、トゥンはィガコヤジー、ベロジョギン、パラミディタ。は一旦ヒビランカス夫まだ大丈夫と信じ込んでいた直後 남자는 어깨랑 존슨이 커야 돼. 가릴수록 멋있다고. 남자는 존슨은 가려야지. 어깨는 가려지는 게 아니고. 원래 여자나 남자나 이두 가지가 커야 된다 그랬잖아. 여기는 가린다고 가려지는 게 아니야. 가슴이랑 골반 크다고 크다고 가려집니까? 안 가려지죠. 어깨, 여기 남자 떡 벌어진 어깨랑 존슨. ジュンズのパジクンがいるのに。私はカズオクトヒキハナサレ。ジャバーンのセクションズにクンデックス。シマイブも全部シマイブもちゃんとした。ハンキンセが始まって。イチネハナサイトル・ソになった、私は。そんなツボを受け入れて。 개극혁인데. 그나마 좀 북유럽 쪽에서 가끔 축제할 때 키르티치는 그는 그게 그는 그게 그게 그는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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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그도그는 그게 그게 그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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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그게 그게 게 희망이에요 크레이토스 모두 희망으로 싸우는 거니게 크레이토스 희망을 가지더라고아와 진짜 저거 묘하게 안 보이네 팬티 팬 보가 야발려나 <laughs> 동료 이제 이 안에 죽어 있는 거 아니야? 죽어가지고 이제 시체나 뒤져서 막한4 달러 3 달러 나오나? 리볼버 산이랑 <laughs> 그 다음에 뭐 <laughs> 위스키랑 뭐 진이랑. 답이 찍그러진거 봐. 그나다도고리 <laughs> <겁나 놀람> <거여받다. 놀람> <소리> 괜찮아요? 마이크랑. 고 이게. 아무 말 없는 거면 문제 없다고 <놀람> 알겠습니다. 나 <놀람> 문제 있으면 물어 뜯는다고 그러다 싸대기 맞아 버리제. 어, 표정 방금 좀그이렸다 아니 보통 근데 저런 정장입은 애들은 다 총갖고 있지 않나? <laughs> 오래 히토리데 확 <고맙다. 웃음> 죽은다 <웃음> <웃음> 그러고 이제 아저피떡갈지는죽잖 <laughs> 뭐야 이거네 또 보니 짱, 그치만 이렇게라도 안 하면... <laughs> 어, 여자 좀됐 크... <laughs> 저게 이제 올바르게 된 복장이지, <laughs> 거기에 포니테일 완전 취향 저격이구만! 아 말을 해 서로 눈빛으로만 대화하지 말고! 너의 이름은? 나, 나에기입니다 나에기쿠마 입니다 텔레파시로 대화한다고? 아나 그거 어디서 봤었는데 어떻게든 그 이마치에요우 구조민이 있는 있는지 알는데그라에서뭐 척척 알약이라고 그그 먹으면은 말하면 서로 척척 이러는데 다 알아듣는 거있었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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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 못 되나 그거 있으면 솔직히 막다 통신할 때뭐 보안 이런 거다 필요 없지 않아? 서로 알량 먹으면 척척 이러는 데. 아 같은 수트의 가그스케니주세요 부탁합니다. 다가가요도 이제 가 가지고 딱 선글라스 벗으면서 오래 히토리 데 주문다 이러다 처맞아 버리잖아. 일 예, 일본 게임이라 그래 미국게임이었으면은 일단 헬기 안에 카메라가 있고 헬기 타고 예, 이 그래. 게임은 이 게임은 이게임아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게서은이게임이게게임이 게임은 이게 게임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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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은 은이 一つの事件ではなく、世界で同時多発的起こった複数の事件、そして戦争、人類史上最大最悪の絶望的事件は、それが全て押しっくるた名称なんだ。あの時点で、世界は大劣的なダメージを受けたが、未来機関は、そんな世界に再び希望の光を灯すために奮闘しているというわけだ。<laughs> じゃあ、次はこの街について説明しておくぞ。 大丈夫聞いてるあす,すみませんなんか話が